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생방송 강원 삼육오 함께하면서 휴가 후유증을 훅 날려버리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힘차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자, 오늘 먼저 강릉 소식 만나볼 텐데요.
네.
어, 서유기 리포터가 제주도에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오, 멀리 가셨네요.
예.
이 서유기 리포터가 제주도까지 갔으니까 제가 예상을 해보건대 오늘 방송은요, 이 맛있는 음식이 많이 나오는 먹방이 되지 않을까 벌써부터 기대가
네. <laughs>
<laughs>
되는데요.
맞아요.
네.
그럴까요?
먹방 전문 서유기 리포터인데요.
예.
네.
과연 어떤 반가운 얼굴들을 만나고 왔는지 그리고 어떠한 것들을 하고 왔는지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제주도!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이 제주도 하면 가장 생각나는 게 뭐, 뭐, 먹방. 또 먹방. 또 먹방. 먹방만이 살길인 거죠, 오늘. 아, 열심히 먹방을 한번 해볼 텐데. 어? 어, 저분들 많이 배, 어, 기억이 막, 막, 기억이 막 날라다, 기억이, 아, 아, 날 것 같아. 일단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서유기 리포터가 제주도에서 만난 사람들, 강릉에서 제주까지 먼 길을 날아온 이들의 정체, 강릉 그린 실버악단. 음악으로 사람들 가슴 속에 행복을 전해주는 그들을 만나봅니다. 강릉 지역의 자랑, 행복한 은빛 인생을 보내고 있는 강릉 그린 실버악단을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봅니다.
단장님!
<laughs>
단장님! 단장님!
아유, 눈물의 상공이에요.
어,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랜만입니다.
예. 지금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왜 우리가 이렇게 격하게, 예?
예.
반가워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예.
그분들을 위해서. 자, 자, 단장님, 손을 위에서요. 밑으로 한번 싹 내려보시죠. 하나, 둘, 셋.
지난 이천십이 년 칠월 백두산에서 만난 강릉 그린 실버악단을 기억하시나요? 압록강과 백두산 천지에서 동계올림픽 성공을 염원한 그때 그 사람들. 그날 사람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든 주인공들이 이 년 만에 다시 제주도에 모였습니다.
우리 백두산 갔다 왔기 때문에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공일팔 동계올림픽 성공기원 음악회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멋있게 하려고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네. 네.
어, 그렇군요.
아, 멋있게. 그래서 제가 또 제주도까지 왔군요, 단장님.
예.
이공이팔 동계올림픽을 위해서 출발! 야!
부푼 가슴 안고 발걸음을 옮긴 곳, 바로 한라산 천백 고지에 위치한 휴게소인데요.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이곳에서 첫 공연 준비가 한창입니다. 하지만 노련한 단원들도 궂은 날씨가 걱정되긴 마찬가지. 불안한 마음을 뒤로한 채 공연이 시작됩니다.
한라산 한라 영신께 이천십팔 년 평창 강릉 동계올림픽 성공올림픽으로 만들어달라고 기원 연제를 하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저 참 좋아하는 노래인데.
우리에게는 친숙한 곡인 징기스칸. 칠십 년대를 풍미한 디스코곡이 단원들 연주로 다시 피어납니다. 가만히 있어도 어깨춤이 들썩들썩. 한라산 천백 고지에 울려 퍼지는 흥겨운 연주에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 시선 집중. 삽시간에 휴게소가 작은 연주회장이 됐네요.
네, 어, 잘하시네요.
이번 연주도 대성공입니다.
행복해요. 그 저 연세에도 하, 뭔가 하실 수 있는 거, 본인이 즐길 수 있는 거 너무 행복하고요.
아, 그렇죠.
그러면서도 또 나라를 위해서, 우리 올림픽 위해서 지금 홍보하고 다니시는 거잖아요. 네, 좀 잠깐 봤는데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뭐 여- 평균 연령이 한 사십, 오십 대 그것뿐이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난 젊은 분인 줄 알았더니 연세가 좀 있으시네. 예, 계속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봉사활동 하시면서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유치하기까지 세 번의 고배를 마셨지만 포기하지 않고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 발벗고 연주회에 나선 단원들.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에는 남몰래 땀 흘려온 강릉 그린실버악단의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시원한 폭포 소리가 가득한 이곳, 바로 제주 천지연 폭포인데요.
아, 천지연 폭포네요. 예.
수려한 자연경관 간직한 이곳에서 공연에 대한 부담감을 잠시 덜어내는 단원들. 사진도 찍고 구경도 하고 잠시나마 여행 분위기를 만끽해봅니다.
야, 좋은데요.
아, 시원합니다.
제주도를 자주 오지 못했었는데 에, 하늘에서 본 그 우리나라 제주도 또 서해안으로 올 때 야, 내가 정말로 아름다운 나라에서 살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하늘에서 보는 우리나라의 그 서해 경치가 너무도 아름다워.
예.
예, 그래서 아주 마음이 흐뭇하고 제주도 공항에 내렸을 때 다시 그 마음이 아주 들뜨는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들뜬 마음도 잠시, 곧 있을 공연을 위한 마지막 리허설이 한창인데요. 악기만 잡았다 하면 나이를 잊고 열정적으로 변신하는 단원들. 일 년에 칠십 회 정도 공연을 하지만 무대에 설 때만큼은 언제나 처음처럼 열의가 넘칩니다.
쉬고 계시는데도 이렇게 항상 웃고 계세요.
웃으면 복이 온다고 그랬잖아요.
예.
소문만 복네. <laughs> 이제 모든 사회의 모든 일을 끝내고 이제 이런 여가 활동을 하면서 어, 젊었을 땐 현직에서 여러 가지 어, 바쁜 나날을 보내다가 아, 이런 즐거운 여가 시간을 보내니까 무엇보다도 어, 참 보람을 느낍니다.
드디어 밤이 되고 무대에 오르는 강릉 그린실버악단.
휴가철이라 그런지 많은 관광객들이 자리했는데요.
반갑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십시오.
이번 야외 공연을 위해 준비한 특별 선곡, 바로 분위기를 띄워줄 트로트. 사람들에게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한 단원들의 멋진 아이디어입니다. 공연 틈틈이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물을 나눠주는데요.
아, 홍보도 나가고, 예.
서유기 리포터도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봅니다.
내리는 명통거리
아, 목소리 좋으신데요?
그윽한 연주에 어울리는 멋들어진 음성.
네.
노래를 부른 김현철 씨는 대호가요제에서 금상을 받은 실력자입니다.
아, 어쩐지.
야,
에이.
사나이 두 뺨을 범벅 적시고
<laughs> 잘하신다 했어요.
인생의 황혼기, 강릉 그린실버악단을 통해서 만난 단원들은 서로에게 마지막 동료, 그 이상의 존재들입니다.
처음 창단 멤버 중에서 저 세상 간 사람이 한 많습니다. 한 다섯 명 갔고 지금 한 사람도 병원에 있고 안 돼.
음, 예. 네.
우리가 생명 있을 때까지는 이공일팔 동계올림픽 꼭 성공하도록 홍보도 하고 우리가 힘을 내려고 아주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도 홍보를 할 수 있고 또 음악으로 다른 분들에게 선물도 해줄 수 있고 또 어르신들 나름대로의 각자의 그 또 아름다운 추억도 만들 수 있고 인생의 황혼기를 정말 이렇게 멋지게 보낼 수가 있을까요, 진짜?
네. 음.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 단원분들을 딱 보고 있으니까요. 이 음악과 동료분들이 인생의 마지막을 함께 나아가는 이 동반자구나 정말 제대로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예.
네, 그 제주도에서 만난 강릉 그린 실버 악단, 내일 못다한 이야기를 다룬다고 하니까요. 내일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계속해서 리얼.